영글리시 이백일 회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같이 읽어볼 기사는 뉴욕타임스 시월 이십이일 기사가 되겠는데, 자, 급격한 기후변화로부터 쌀을 지키려는 노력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일본에 관한 소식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공부하게 될 이런 단어들입니다. Race against time, 잠시 후에 집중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존에 알고 계시는 단어일 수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어떤 맥락에서 어떤 또 다른 뜻으로도 쓰일 수 있는지 이번 기사 전체를 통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Scientists in Japan are racing against time to save the country's most popular rice from the devastating effects of climate change. At a research center in Niigata Prefecture, Japan's mountainous heartland of rice production, a team of scientists has identified a pattern within rice D N A that makes certain varieties of the plant resistant to heat. They are now embarking on a quest to crossbreed that genetic signature into Koshihikari, the Japanese rice that has overwhelmingly topped supermarket sales in the country for over forty years. Whether they succeed could determine the fate of the bouncy and sweet cultivar long regarded as the king of Japanese rice.
자, 이번 기사에서 같이 공부해 볼 핵심 표현 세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 공부할 표현입니다. Race against time. 자, 시간과 싸우다 그런 얘기인데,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과의 전쟁이다. 그러니까 얼마나 급박한 상황이고 언제까지 마무리해야 되지만 일반적으로 그냥 마감 시간에 맞춘다는 그런 상황보다는 조금 더 어, 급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 시간과의 싸움이다 이런 표현 잠시 후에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embark on 이라는 동사 표현입니다. 자, 어떤 어떤 일을 시작하다 혹은 어떤 일에 착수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공부할 표현 whether 주어 동사. 자, 접속사 whether 그리고 주어 동사가 따라올 때 하나의 명사절을 만들게 됩니다. 자, 무엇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 그런 표현인데 지금부터 자세하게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부할 표현입니다. Race against time. 자, 시간과 싸우다 이렇게 되는데, 자, 이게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고 그때까지만 하면 되는 그런 상황과는 조금 다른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빨라야 된다는 거죠. 정해진 시간이라기보다는 빨리 해야, 최대한 빨리 해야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문을 통해서 우리가 좀 더 정확한 맥락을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The doctors were in a race against time to save the patient's life. 그러니까 환자의 목숨이 달려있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에서 시간과 사투를 벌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고, in a race against time, 자, 시간과의 싸움에서 the researchers are trying to help, trying to develop a vaccine before winter.
그래서 겨울이 오기까지, 겨울이 오기 전에 반드시 백신을 개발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시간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It was a race against time. 자, 그것은 시간과의 전쟁이었다. 시간과의 싸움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To get to the airport before the plane took, took off. 자, 기차가, 아, 비행기가 이륙을 하게 되는데 비행기가 이륙하기 전까지 공항에 도착하느냐 못하느냐, 시간과의 싸움이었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 표현입니다. embark라는 동사가 되는데 여기 이제 전치사 on 이 단어가 결합이 되면서 어떤 어떤 일을 시작하다, 어떤 일에 착수하다라는 그런, 그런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The company is embarking on a new project. 자, 그, 그 회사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Aimed at reducing carbon emissions. 탄소 배출을 감축시키는 것을 목표로 한 new project. 이것을 시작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The volunteers embarked on a mission. 자, 그 지원자들이 한 가지 미션을 시작했다. 미션에 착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o provide clean water to rural areas. 시골 지역에 맑은 물을 공급하려는 그런 미션, 이 미션에 착수했다. 이렇게 이제 보실 수가 있겠고, We are embarking on a new project later this year. 이렇게 했죠. 그러니까 올해 말에 나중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계획이다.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표현입니다. 접속사 whether 그리고 주어 동사 이렇게 됩니다. 주어가 무엇을 하는지 하지 않는지 이렇게 되는데 이 전체가 하나의 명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명사와 같은 구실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주로 이제 주어가 될 수도 있겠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는데 자세한 내용은 문장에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whether they can finish the project on time, 여기까지가 명사 덩어리입니다. 이 부분 전체가, 밑줄치 부분 전체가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어는 depends on many factors, 많은 요인에 좌우된다. 많은 요인에 달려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시간 내에 프로젝트를 끝낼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것은 많은 요인, 많은 요소에 좌우된다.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되겠고, whether he will attend the meeting. 자, 그가 회의에 참석할지 말지는 여기까지가 하나의 주어가 되는 겁니다. It's still unknown. 아직도 알려지지 않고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이번에는 이제 목적어 구실하는 부분을 보겠습니다. He's unsure. 자, 그는 확신할 수가 없습니다. 자, 무엇을 말합니까? Whether his application was accepted. 자, 그의 원서가, 그가 제출한 지원서가 접수되었는지 되지 않았는지 확신을 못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기사의 내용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cientists in Japan are racing against time. 자, 일본의 과학자들이 racing against time, 시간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뭘 하기 위해서요? To save the country's most popular rice. 자, 그 일본의, 그 나라의 가장 인기 있는 쌀, 이 쌀을 구하느냐, 구하지 못하느냐. 자, 뭐로부터 말입니까? From the devastating effects of climate change. 자, 기후변화에 황폐화시키는 요인들. 그러니까 기후변화로 인해서 자칫하면 모든 것이 수포로 끝날 수 있는, 모든 것이 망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부터 most popular rice, 가장 대중적인 쌀, 이 쌀을 구하느냐 못 구하느냐, 여기에 대해서 racing against time, 시간과의 싸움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죠. 다음 내용 계속 보겠습니다. At a research center in Niigata Prefecture. 자, 니가타 Prefecture라고 했는데 이것은 바로 일본의 행정구역 단위입니다. Prefecture. 그래서 니가타 Prefecture라고 했으니까 일본 니가타 현에 있는 한 연구소에서 이렇게 되는 것이고, 자, 그 뒤쪽에 보면은 컴마가 나오고 니가타 현이 어떤 지역이냐 부연 설명이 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Japan's mountainous heartland of the rice production. 그러니까 쌀 생산의 중심지, 산악지대 중심지인 일본의 니가타현에 있는 한 연구소에서, 여기까지 이제 부사구가 되는 것이고 그 뒤에 주어가 이어집니다. A team of scientists. 자, 과학자 그룹이죠. 한 과학자 단체가, 이 부분이 이제 주어가 되는 겁니다. Has identified, 이 부분이 동사가 되죠. 확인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일본의 과학자 단체가 확인을 했는데, 자, 뭘 확인했습니까? A pattern within the rice 디엔에이. 자, 쌀 디엔에이 내부에 있는 한 가지 패턴을 확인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 디엔에이가 어떤, 자, 한, 한 가지 패턴이 어떤 패턴이냐 하는 건데, 그 부분이 뒤쪽에 관계대명사 that으로 이어집니다. 어떤 패턴이냐 이런 얘기죠. That makes certain varieties of the plant. 자, 여기서 certain varieties of the plant 이 부분이 make의 목적어가 되고, 그 다음에 resistant to heat 이 부분이 목적 보어가 됩니다. 그러니까 그 식물의, 다시 말해서 쌀의 어떤 특정한 여러 가지 성질들을 resistant to heat, 열기에 강하게 만들어주는 디엔에이 내부의 한 가지 패턴을 확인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열에 잘 견딘다는 말은 급격한 기후 변화가, 그러니까 무더위가 더 많아지고 무더위에 견딜 수 있는, 무더위에 내성이 있는 그러한 아, 특정을, 특징을 만들어주는 디엔에이의 한, 한 가지 패턴을 확인했다. 이렇게 이제 이해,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다음 문장 계속 보겠습니다. 이번 내용은 그렇다면은 그러한 열의 내구성이 있는 그 유전자 특징을 어떻게 활용하느냐 하는 것을 압축적으로 보여주는 문장입니다. 자, 이 문장은 세 번째 줄 첫 번째 단어, 자, 코시히카리 여기까지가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나머지 부분은 코시카리가 어떤 쌀의 품종이냐 하는 부분을 부연 설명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they are now embarking on a quest. 여기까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그 과학자 단체죠. 이 과학자들이 now embarking on a quest. 자, quest를 시작하려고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제 quest라는 것은 그냥 연구라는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떠한 연구를 시작하느냐? To crossbreed. 자, 교잡하려는, 교배하려는 연구를 하려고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무엇을 어떻게 교잡하느냐 이런 얘기인데 that genetic signature. 자, 그러한 유전적 특징, 그러한 유전자 서명을 into 코시카리, 코시카리로 같이 crossbreed 하려고 하는 그러한 quest를 시작하려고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that genetic signature, 그러한 유전적 특징, 그러한 유전자 서명, 이것은 무엇을, 무슨, 무엇을 가리키느냐 하면은 열에 잘 견디는 디엔에이의 특성을 into 코시카리, 코시카리로 crossbreed 하려고 하는 연구를 시작하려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시카리가 어떤 쌀의 품종이냐 하는 건데, the Japanese rice, 자, 일본의 쌀인데 that has overwhelmingly topped supermarket sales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슈퍼마켓 판매에서 압도적으로, overwhelmingly, 압도적으로 topped. 자, top이란 단어가 동사로 쓰게 되면은 일 위를 기록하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의 슈퍼마켓 판매 일 위를 압도적으로 기록하고 있는 쌀인 코시카리에다가 열에 잘 견디는 그 디엔에이 특성을 crossbreed 하려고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 쌀은 어떤 쌀이냐? In the country for over forty years. 자, 지난 사십 년간 판매 일 위를 기록한 바로 그 코시카리. 이 인기가 많은 이 쌀에 열에 잘 견디는 기후, 앞으로 기후 변화는 주로 이제 기온이 상승하는 쪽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러한 유전자 특징을 crossbreed 해서 앞으로 영구, 영원히 식량 걱정을 하지 않을 그런 연구를 시작하려고 한다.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다음 내용 보시죠. Whether they succeed. 자, 그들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겠습니다. Whether they succeed. 자, 일본의 과학자들이 성공하느냐 못하느냐 하는 것은 could determine, 이 부분이 주어가 되는 거죠. 결정하게 될 것이다. 뭘 결정합니까? The fate of the bouncy and sweet cultivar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bouncy라는 것은 쫀득쫀득한 탄력이 있는, 그러니까 찰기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달콤한 맛이 나는 cultivar, 품종. 자, 그러한 품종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그런 얘기죠. 자, 그렇다면 이것은 어떤 cultivar이냐? Long regarded as the king of Japanese rice. 자, 일본 쌀의 왕으로 오랫동안 인정받아온. 자, 일본 쌀의 왕이다. 그러니까 일본의 최고 품종의 쌀이다. 코시카리를 가리키는 거죠. 자, 그 쌀에, 그 쌀이 예, 최고로 인정받아온 bouncy and sweet cultivar로 인정받아온 그 쌀의 the fate, 운명을 결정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Scientists in Japan are racing against time to save the country's most popular rice from the devastating effects of climate change. At a research center in Niigata Prefecture, Japan's mountainous heartland of rice production, a team of scientists has identified a pattern within rice D N A that makes certain varieties of the plant resistant to heat. They are now embarking on a quest to crossbreed that genetic signature into Koshihikari, the Japanese rice that has overwhelmingly topped supermarket sales in the country for over forty years. Whether they succeed could determine the fate of the bouncy and sweet cultivar long regarded as the king of Japanese rice.
자, 이번 기사에서 우리가 새롭게 만났을 수도 있는 그런 단어들 복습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race against time. 자, 시간과 경쟁을 한다, 달리기를 한다 그런 얘기인데 시간과의 싸움을 벌이다, 시간과의 전쟁을 치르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evastate. 자, devastate란 동사는 뭔가를 황폐화시키고 무너뜨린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황폐화시키다. 여기 이제 ing를 붙여서 형용사로 쓸 수가 있습니다. 우리 기사에서는 devastating 이렇게 형용사로 나왔죠. 그 다음에 세 번째 resistant, 예, 저항성이 있는, 내구성이 있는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embark on, 자, 하나의 동사구를 형성해서 어떤 어떤 일에 착수하다, 어떤 일을 시작하다라는 뜻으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crossbreed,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품종을 교잡하는 것이 바로 crossbreed 하는 게 되겠고, 그 다음에 genetic signature, 자, 글자 그대로 번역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유전자 서명 이렇게 하기도 하는데, 여기서 이제 signature라는 것은 어떠한 사람만의, 우리가 이제 signature를 하게 되면은 그 사람만의 고유의 본인을 identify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유전자적 특징, 유전자적 성질이라는 의미로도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op, 동사로 쓰게 되면은 일 위를 기록하다, 가장 우선순위를 차지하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bouncy, 자, 이것은 이제 쌀을 가리키는 거였는데 탄력이 있다는 얘기인데 우리가 음식을 씹었을 때 쫀득쫀득하다 그렇게 말하는 게 말하는 경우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리고 cultivar, 재배 품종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기사에서 살펴본 내용입니다. 기후 변화에 대처하기 위한 인간의 노력은 이런 것도 있다. 자, 먹고 사는 문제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연구해야 된다. 일본의 과학자들은 지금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내용 같이 살펴보았습니다.